근데 갑자기 이제 윈턴 언니가 와 자기는 생각했다는 거야. 이 멤버는 무조건 <laughs> 피씨방을 가겠다. 근데 이제 나는 나는 표정을 숨겼다고 생각했거든요. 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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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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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었는데 갑자기 쁘아 언니가 나를 보더니 아니 아니야 피씨방 얘기하니까 입꼬리 올라간 거 보소? 하면서 그러는 거야. 그래서 어. <laughs> 그래서 에휴 하면서 이제 또 하필 또 딱 좋은 게 우엉 언니 집 주변에 피씨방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개꿀인데 하면서 이제 피씨방에 가서 피씨방에 갔지. 이제 이거 도저히 경쟁하면은 우리 브론즈까지 가겠구나 싶어서 이제 일반전을 돌렸어요. 그래서 일반전을 하는데 아이 진짜 <laughs> 나보고 아 이거 억울해요. 아니 나보고 좀 목소리 크게 하지 말라 했는데 존나 개 시끄러웠던 거 우엉이야. 무슨 <laughs> 죽을 때마다 안 맞는 안 맞는다고 할 때마다 안 맞 아니 그 총 쐈는데 안 맞는다고 하고 하 하 하 안 맞는다고 아니 그 피씨방에서 개 시끄럽게 <laughs> 아 하면서 소리를 지르는 거야. 아, 그래서 아니 그래서 와 피씨방 우리가 대여한 것도 아닌데 개눈치 보였는데 이제 와 그 그 이제 거기서는 이제 그걸로 불렀거든요. 이제 레이나 픽하면 레이나 씨 하면서 좀 조용히 좀 해주실래요 하면서 그랬는데 이제 어머니한테 그 체임버 씨 그 제 조용히 좀 해주세요 하면서 그랬는데 개 시끄러웠어 진짜로. 응. 근데 이제 내가 한 번 나도 깜짝 놀라서 소리 지르는데 갑자기 언니들이 어, 니아야 하면서 그래 그 뭐 이거 와 스카이씨 하면서 그러길래 어, 어 하면서 어 아구 뭐고 뭐 하면서 계속 어 하다가 <laughs> 아 근데 솔직히 억울해요. 나만 명함 아닌데 다른 사람들도 다 명함인데. 그래서 언니가 Tears도 불러줬거든요. 들리시나요? 아이고. Tears였나? 민천 언니가 노래를 더 불렀거든요. <laughs> 근데 그 우엉 언니가 <laughs> 한마디 했, 했거든요? 한마디 했는데 그게 오 노래 끝난 타이밍에 지렸다였나 쌌다였나? 뭐, 뭘 했는데 이제 <laughs> 그 타이밍에 노래가 꺼진 거야. 그래서 갑자기 그 순간 정적이 흐르면서 <laughs> 우엉 언니가 너무 충, 와, 와. <laughs> 순식간에 갑자기 어, 무슨 소리니 하면서 <laughs> 그러길래 우엉이가 아니 왜 하필 이 타이밍에 다 조용해지는 거냐면서 <laughs> 얘기나 하고 어 그렇게 어 걔 레전드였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여러분들 고든 레이디 라이브로 들었어요 저. 어 그리고 티얼 우엉 언니의 새로운 버릇. 아니, 우엉 언니가 핸드폰을 진짜 많이 잊어버려요. <laughs> 아니 뭐만 하면 어 내 핸드폰 어디 갔지? 어, 내 핸드폰 어디 갔어? <laughs> 계속 물어봐. 걔 자기 집인데 <laughs> 자기 집인데 계속 어디 있냐. <laughs> 그러면 항상 자기가 있던 자리에 있어. <laughs> 그래서 윙턴 언니인가? 뭐 루비인가? 뭐 자기가 있던 자리를 찾아봐 우엉아 하면서 <laughs> 그러, 그랬어. 개웃겼다. 아 그리고 우엉 언니 집이 망 좋았어. 아니 <clears throat> 우엉 언니 집 쩔어. 아, 진짜 좋아요. 없는 게 없어. 뭐 마플 기계도 있고 뭐 빔 프로젝터도 있고 뭐 별의별 게 다 있어. 뭐 건조기 건, 그 뭐냐 무말랭 그 말랭이 같은 거 말리는 건조대 그런 것도 있고 뭐 별의별 게 많아요. 그 언니. 아, 왜 있냐고. <laughs> 그러니까 혼자 사는 집이 아니라니까요? 아니 혼자 혼자 살기에는 약간 다 가분하지 않아? 너무 뭐 있을 게 다 있는데 우엉아 하면서 그랬어. <laughs> 너무 많다 하면서. 그래서 막 민턴 언니가 와 나도 이런 집에서 살고 싶다 하면서. 근데 진짜 탐나는 자취방이긴 했어. 동거하자고? 그럴까요? <laughs> 방송방도 봤는데 무슨 왕 신기하더라고. 진짜 방송하는 사람 같고. 막 닌텐도 스위치 멋있갱이 돼 있고 마이크도 무슨 세 개나 돼 있고.
머리 씻고 나왔단 말이야. 씻고 나왔는데 머리 헤어드라이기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 거야. 근데 그때 쁘아 언니가 깼어. 그리고 화장실 갔다가 다시 들어갔단 말이야. 근데 그때 쁘아 언니가 알 텐데 우엉, 쁘아 언니가 우엉 언니한테 내가 아, 쁘아 언니한테 언니 헤어드라이기 어디 있는 줄 알아? 그랬더니 언니가 모른대. 우엉 언니한테 물어봐야 된대. 그래서 우엉 언니한테 물어봤단 말이야. 쁘아 언니가 우엉아 헤어드라이기 어딨어? 그냥 음, 음, 막 이래. 그래서 헤어드라이기 어딨냐니까? 그래 음, 음, 막 이러는 거야. 그래가지고 뭐야? 뭐래? 하고 아이씨, 이따가 다시 물어봐야겠다. 그리고 이제 화장을 하고 거의 다 준비하고 이제 언니한테 다시 갔어. 언니를 막 깨웠어. 내가 언니 언니 그래서 헤어드라이기 어딨어? 그랬더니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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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이래. 아니 언니 헤어드라이기 어딨냐니까?
음, 막 이래. 그래서 아니 언니 헤어드라이어 어딨냐고. 그래서 아 저기 아래 있다고 막 이렇게 화를 내는 거야. 그래서 그래서 오늘 언니가 뭐라 했는 줄 알아요? 아니 언니가 뭐라 했는 줄 알아? 자기 기억 속으로는 자기가 똑바로 저기 화장대 밑에 있다고 말했다는 거야. 그래가지고 쁘아 언니랑 나랑 둘이서 에? <laughs> 뭐래? 화 존나 내면서 막 이랬잖아. 오늘 그 얘기하면서 우엉 언니가 개우 개웃겨가지고 막 아유 계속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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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계속 이래서 그냥 어디 있는지 말 안 하고 정신을 못 차리더라고 아침에. 아무튼 그랬었어요. 그런 얘기도 있었지. <laughs> 그래서 니 우엉인가 이러네.
둘이 같이 우엉이 집 가가지고 이제 봤는데 우엉이 있잖아요. 우엉이 집 짱 좋아요, 여러분들. 우엉이 집 진짜 짱 크고 짱 좋고 이제 정리 짱 잘하고 살더라고. 이게 어디니 뽀 어서 오세요. 어 진짜 잘 해놓고 살더라고. 나 어, 자취인데 나 깜짝 놀랐어. 진짜 있잖아. 그 자취생의 정석이었어. <laughs> 그냥 내가 유튜브에서 봤던 그 자취생의 정석이었단 말이야. 우엉이네 집 진짜 좋아. 어, 엄청 넓고 방송방도 짱 넓더라고. 방송방 넓고 그리고 정리 잘해놓고 그리고 없는 게 없어. 그러니까 우엉이 집들이 선물을 사가려고 이제 봤는데 아니 없는 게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뭘 줘야 될지 아, 뭘 줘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. 그러니까 내가 뭐 이거 있어 이랬는데 있어. 그러니까 뭐 이것도 있어 이랬는데 있어. 그러니까 다 있어요. 그냥 사줄 게 없는 거야. 아 그래가지고 뭔가 흠 약간 해가지고 과일 잔뜩 사왔거든. 뭔가 자취생들은 과일 잘 못 먹거든요. 제가 자취했을 때 그냥 과일이 막 엄청 비싸기도 하고 그리고 뭔가 과일을 잘 안 먹게 된단 말이야. 그래가지고 사실 루비랑 나랑 그냥 화채 먹고 싶어가지고 <laughs> 우리가 먹고 싶어서 사간 거긴 한데 그냥 과일 이렇게 완전 잔뜩 사가지고 갔단 말이야. <laughs> 아니 화채가 너무 먹고 싶었어. <laughs> 그래가지고 이제 과일 다 가져와서 했는데 그 과일 있잖아. 어떻게 해준지 알아? 우엉이가 이거 놔두면은 못 먹을 것 같은 거 해서 있잖아요. 수박이랑 자두랑 메론 사갔거든? 그거 우리가 싹 다 손질해가지고 한 입 크기로 잘라서 내가 라, 락앤락통에 담아주고 왔어요, 다. <laughs>